피싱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늘 패턴은 전 촬영지에서 제가 정말 보기 아까워 다시 찾아왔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우리 전에 출연했던 우리 표영민 조사님과 우리 양재현 조사님을 제가 혼자 보기 아까워 다시 이렇게 제가 초대를 했는데요.
안녕하세요.
오늘 비가 이렇게 와서 야외에서 이렇게 시작은 하지 못하고 안에서 시작하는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경주에서 이렇게 올라오셨어요.
예.
바쁜 시간 쪼개서 올라오셨는데 이번 낚시터 제가 혼자 보기 정말 아까워서.
예. 예. 낚시터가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예.
너무 아담하고 저희 동네에서는 볼 수 없는 view를 <laughs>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여름 휴가를 못 갔는데 안 그래도 김프로님 일로 휴가차 오셨다고 하시길래 겸사겸사 하고 따라 나섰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우리
<laughs>
네.
표영민 선수 같은 경우에는 천안에서 오셨잖아요. 이거 낚시터 처음이시죠?
네네. 여기 처음 왔는데 도심 속에 있는 이 낚시터만 다니다가 이렇게 산세도 좋고 펜션같이 보이는 곳도 있고 너무 이제 분위기도 좋고 공기도 좋은 곳이라서 다시 한번 찾아보고 싶은 고기가 일단 나오든 안 나오든 네, 기분이 너무 좋은 곳이네요.
그렇죠. 네, 그렇죠. 이거 낚시터는 좋은 점이 이게 사면이 산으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습니다.
네네네.
사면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밤이 되면 가로등이 하나가 없어요.
오,
그래서 집중할 수 있고 또 이제 힐링을 할 수 있는 그런 낚시터로 제가 이렇게 초대를 했는데, 오늘 이렇게 비가 와요.
감사합니다.
지금 태풍이 올라온다는 소식이 있고 날씨는 시원하고 아직은 바람이 불지 않으니까 한번 같이 즐기는 낚시, 힐링 낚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밌게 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여기 꼭 산속의 옹달샘 같은 분위기였네요.
그렇죠.
네.
좋죠. 운치도 있고 좋습니다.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자리에 가서 한번 시작해 볼까요?
파이팅 하겠습니다.
예.
파이팅 하겠습니다.
재밌게 하겠습니다.
Remember when we never needed each other, the best of friends, like sister and brother. We understood we never be alone. Those days are gone. Now I want you so much. The night is long, And I need you to
지금 태풍이 북상하고 있습니다. 오늘 촬영 그래도 태풍이 오기 전에 이렇게 날을 잡아가지고 우리 손님들을 <laughs> 모셨는데, 바람만 좀 안 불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곳 저수지는 경관이 보시다시피 되게 좋아요. 자연 산도 있고 뒤에 보면은 이렇게 꽃들도 많이 활짝 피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제 두 눈으로 담기 아까워서 이렇게 손님들을 초대를 했는데 좀 비가 와서 미안하긴 합니다. <laughs> 오늘 이곳 저수지에서 입질 패턴을 저 나름대로 한번 알아볼 건데, 오늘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위칸 동시에 이렇게 두 대를 폈고요. 채비는 한쪽은 이렇게 swivel, 제가 좋아하는 이제 외바늘 swivel, 한쪽은 외바늘 swivel로 진행을 할 거고, 그리고 전에는 이제 기본적인 합사입니다. 그리고 한쪽은 편대인데 동일한 찌, 동일한 부력의 찌에 동일한 채비인데 이게 밑에 하단만 한쪽은 편대, 한쪽은 swivel로, 둘 다 외바늘로 이렇게 진행을 해서 이곳 저수지의 입질 패턴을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김프로님께서 이곳 정말 주변 경관 좋고 자연 속에 있는 뭔가 좀 신비스러운 곳 아담한 저수지에 왔는데 제가 휴가를 못 갔거든요. 그 휴가차 오늘 힐링 낚시하고 갈 것 같아요. 김프로님 고맙습니다. <laughs> 오늘 즐겁게 낚시하고 또 한 수 가르침 배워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곳 박달산 저수지에 왔을 때 되게 이제 다른 패턴 촬영을 할 때는 경기적인 요소도 많았고 되게 긴장을 많이 했던 거였는데, 오늘만큼은 진실적인 이제 힐링 낚시를 하러 왔기 때문에 저는 전에 저희 팀장님이 저한테 1m가 넘는 찌를 선물해 주신 적이 있어요. 근데 그게 오늘은 수심이 4m 가까이 나오기 때문에 처음으로 써보는 재밌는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You can never sleep in traffic, 'cause living steady coming. I know 'cause I try asking. Now I see through your habits, just like gadgets. You tell me with the two hands, I'm too bad. Wonder what your fans are like. Need me to get your bills paid. That's what you said. I guess I'm just too fake for that.
야, 이 빗속에 한 마리가 올라왔습니다. 근데 집어 초기여서 그런지 살짝 들려다가 쏙 끌고 들어가는 입질 패턴에 아담한 사이즈의 향붕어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 오늘 날씨도 괜찮고 이렇게 뜨겁지 않아요. 그래서 한번 오늘 잡는 만큼 망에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있으면 태풍 와서 할 얘기 많습니다. 김프로님 피하시죠? <laughs>
내일 올라와, 내일.
내일 점심부터.
밤에 어차피 바람 불고 영향 탈걸요.
근데 이 정도면 안 올 것 같아, 바람이 딱히 크게는.
아니, 밤부터 바람 세진다고.
뭐 6까지 올라와 있던데.
우리 동네는 지금 바람 불고 난리인데 뭐.
아, 밑에서부터 올라오지?
카들이 지금 속도가 너무 느려서 올라오 느려서 그렇지. 방송 최초 PD님 입수 장면이 지금.
생중계다, 생중계.
<laughs> 오, 그러면서.
아, 시청률 잘 나올 것 같은데?
안 잘려, 안 잘려. 팔도 집어넣어도 안 돼.
시청률 잘 나올 것 같은데? 나이스!
나이스.
아싸! 빨리 오세요.
아, 수중 카메라.
아싸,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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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우와. 첫수를 냈습니다. 씨알은 조금 아담한데요. 한 7치 조금 넘는 것 같아요. 근데 향붕어인데 되게 깨끗하고 손맛은 깊은 수심에서 나와서 제법 힘을 쓰는 아주 당찬 녀석이었습니다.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이렇게 맨날 열심히 하려 그랬어?
나이스.
뭘 열심히 해?
그럼 뭘 하지? <laughs> 좀 더 큰 놈을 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오!
오, 야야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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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야, 낚싯대 던져, 낚싯대 던져, 낚싯대.
놨다, 놨어. 다행히. 오, 안 놨다.
아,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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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됐다. 이야, 낚시대 뺏겼어요.
역시 저래서 그립의 필요성이. 낚싯대 던져야 돼.
아직 고기 달려있는 것 같다.
그러니까 줄을 잡아야 돼, 벌써.
예. 아, 이제 쌍포라서. 줄만 걸면 돼. 저 앞에 줄만 걸면 고기는 나왔는 것 같은데.
여기는 빠진 것 같은데, 그지? 아따, 좋다, 그냥.
와, 여러분 보셨습니까? 여러분 보셨습니까? 야, 낚싯대 투척하자마자 그냥 시원하게
잠시 한눈판 사이에.
가지고 왔습니다.
예.
야, 그래도 다행히
한 대 접으셔야 돼요. 저 어차피.
저수지까지는 가지고 가지 않았습니다.
오.
오, 안 치노? 둘 다 올라오고, 올라오는데, 오, 둘 다, 오, 그거.
가다 말어, 왜 가다. 올라오다 말어, 왜. 왜 올라오다 말어. 낚시대 접어야겠다.
나이스!
우와.
이야.
야, 장찌 멋있다.
감사합니다.
액션캠 출동. 자, 액션캠이 늦었습니다. <laughs> 나이스.
감사합니다.
이야, 장찌 멋있다. 밤에 몸통 찍겠는데?
선물 받은 장찌로 되게 멋진 찌올림으로 한 마리 득템했습니다. 좀 더 저녁 되면은 몸통까지 찢는 멋진 찌올림을 위해서 자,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영민님, 와, 옆에서 봤는데 장찌가 중간까지 올라왔어요.
네.
와, 멋있다.
네. 감사합니다.
야, 우리 저기 뭐야, 눈 현혹시키려고 고기 못 잡게 하려고 장찌 쓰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닙니다. 그런 그거. 선물은 받았는데 이렇게 좋은 수심이 나오는 곳이 없어서 사용을 못 해봐서 사용을 해보고 있는 거예요.
야, 멋있다. 나도 하나 만들어 써야겠다.
아, 그러게요. 그 분이 만들어주신 건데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저기 뭐야, 얼마 전에 입추가 지났잖아요.
네.
맞죠? 입추 지났죠?
네.
그 바람이 약간 찬 공기가 조금 섞여 있지 않아요? 절기상 입추가 지나면 바람 온도가 달라진다고 합니다. 근데 확실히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도 조금 약간 찬 공기가 섞여 있는 것 같아요. 더운 공기가 아니라 그런 것 같아요.
해 빠지기 전에 먹는 게 안 나요?
일찍 먹죠?
해 빠지기 전에.
아, 조명이랑 있어. 괜찮네.
아니 너무 늦게 먹으면 조명 켜면 벌레도 보이고 하니까
지금 먹죠? 그래.
그럴까.
차라리 좀 일찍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지금 끊을까요?
지금 껐다.
자, 지금 이제 식사를 마치고 자리에 앉았습니다. 지금 좀 있으면 완전하게 어둠이 내릴 것 같은데 이제 케미를 전자찌에 불을 밝히고 이제 낚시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람은 안 불고 비가 좀 강수량이 조금 있는 상태예요. 좀 많이 오는 편인데 이제 그동안 저수지가 많이 더웠죠. 물도 수온도 올라갔고, 근데 이 비로 이제 용존 산소량도 많아지고 붕어의 활성도는 좀 더 높아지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해보면서 밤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비가 와가지고 의자 뒤에 등받이를 빼고 좀 뒤로 이렇게 앉았습니다. 이렇게 비가 들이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조금 뒤로 빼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밤낚시 준비들 하셨나요?
네, 준비 중입니다.
아, 오늘 밤낚시 정말 기대되는데? 이렇게 비가 이렇게 올 때 낚시를 한 게 지금 얼마만인지 모르겠어요. 좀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아무도 말이 없어. <laughs> 야야야야야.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이야. 자, 지금 야, 정막을 뚫고 한 마리가, 아, 터졌어.
역시 해내시는구나. 아!
이야, 진짜.
야,
이야, 봐준 게 아니라 지금 이게 좀 떡밥을 갈고 떡밥을 달면서 찌를 보고 있었어요.
야,
근데 찌가 쏙 들어가더라고. 그래갖고 이걸 놔야 되는데 이게 지금 거치가 안 되는 거야. 그래갖고 이 노타가 조금 들어가는 거 늦게 챘는데 달려 있었는데, 와, 랜딩 중에 터졌습니다. 다들 얼굴 표정이 왜 이렇게 좋아지시죠?
아깝다. 아우, 미소가 그냥,
<laughs> 어? 이야, 이거 너무 적밖에 없는데 이거?
미소가.
어? 아쉬워해줘야지. <laughs> 다 웃고 있나?
전문용어로 매너 90.
아, 집어 다 풀린 것 같아.
와, 아우, 씨, 빠졌다, 씨.
아이스! 아, 왜 자꾸 빠지지? 아.
빠졌다.
말을 해, 왜 빠졌는지.
아,
찌를 어떻게 올렸는데 어떻게 빠졌다.
너무 예쁜 찌울림이 거의 몸통 가까이 됐을 때 제가 챔질을 했는데, 저는 지금 현재 swivel 두 바늘을 쓰고 있었는데 바늘이 하나 없어졌습니다. 바늘이 털려서 나갔네요. 생각보다 깊은 수심에 사이즈가 좋은 고기였던 것 같습니다. 아니면 제가 챔질이 셌나 봅니다. 바늘이 없어져서 하나가. <laughs> 아, 예.
여기 붕어들이 큽니다. 상당히 큰 붕어들이 많이 있어요.
네네.
챔질이 너무 세면 아마 바늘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외바늘로 전환하겠습니다, 저는.
채비도 마찬가지고 통째로 날아가는 수가 있으니까.
알겠습니다.
양재영님, 뭔가 다른 걸로 바뀐 것 같아요?
예, 김프로님. 예, 저는 지금 입질은 하는데 뭐 정확한 찌울림으로 연결이 잘 되지 않는 것 같아요. 흔히 우리가 왜 고기는 있는데 잡아내질 못하는 것 같아서 제가 할 수 있는 뭐 채비도 바꿔보고 지금 찌도 바꿔보고 뭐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무슨 광학 채비가 있는 것 같습니다. 뭐가 지금 앞에 지금 빛이 나오는 서치 키신 거예요?
아, 예, 서치 켰는데 일반 우리가 케미꼬지가 있는 찌가 아닌 이제 무크탑 찌라고 하죠.
이야. 네.
그렇게 해서 탑낚시로 조금 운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저항을 최소화하겠다.
아, 예, 그렇죠. 역시 찌에 대해서 저희 김프로님이 좀 해박한 지식이 많으시지 않습니까?
이야. 이야.
이 찌도 사실은 저희 김프로님이 선물해 주신 건데 <laughs> 오늘 <laughs> 김프로님과의 대결에서 좀 좋은 찌올림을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패턴에 출연해서 내가 선물한 찌로 나를 잡겠다.
예. 패턴 찌죠?
아. <laughs> 표영민 선수도 내가 그 선물해준 장찌로 나를 다 잡겠다.
<laughs> 아니야. <laughs>
아, 그런 깊은 뜻이.
와.
<laughs>
뭘까요? 오, 야, 야, 영민아! 영민아!
나이스.
드디어 탑을 찍는구나.
이야, 한 마리 나왔어.
와,
야!
아, 역시 안 돼. <laughs> 역시 이거 살리지도 못하고.
아니 겁나 컸어.
거기가 크다니까, 여기 지금.
겁나 큰 데 잡았어야지.
바늘 또 터졌어.
바늘을 바깥에서 <laughs> 바꿨어야지.
와, 씨.
멘트해, 빨리.
와, 너한테 갔다.
이야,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야, 고기 나온다, 이제. 고기 나온다.
이야, 우와.
야, 야, 무섭다, 무섭다. 됐어, 네가 살렸어, 네가 살렸어.
이야, 우와.
됐어. 겁나 크다니까.
붕어 엄청 크다.
크다니까.
우와.
야우, 야, 이거 한 손으로 제압이 안 될 정도인데. 우와.
아, 바늘 두 개째 들어서 바늘 좀 두꺼운 거 써야 하나? 아니야, 붕어가 커.
이야.
지금 빠는 거 보니까 빠지지 않고 붕어 같았는데,
우와. 영민님 거 터지고 우성님 거 먹었네.
예, 옆으로 갔나 보다.
재영님 거 먹었네.
이야. 지금 비가 와서
아,
우와, 크다. 야, 진짜 크다.
반.
자대를. 아유, 고맙습니다.
우와.
와, 나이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이야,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드디어 이렇게 첫 수가. <laughs>
<laughs> 야, 난 살짝 아쉽다.
아,
축하해, 그래도.
어우.
고기가 진짜 빵이 좋다.
어.
최고.
아, 이 최고가 좋아. 우와. 야, 이게 태풍을 뚫고 나온 붕어입니다.
와.
아.
<laughs>
축하드립니다.
야, 이게 방금 태풍 속에서 나온 붕어입니다. 저희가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자대를 뒤로 많이 밀려놨는데 챔질을 했는데 제압이 안 돼요. 체고가 너무 좋고 힘이 너무 좋아서 저희 또 피디님께서 살짝 도움을 주셔서 뜰채에 담배 성공했는데 고기는 정말 예쁘네요.
아,
김프로님?
예.
최고, 와, 최고 좋다, 진짜.
어우, 축하드립니다. 우와, 크다.
최고 좋다.
<laughs> 일단 좀 킵해놓고 아침에 <laughs> 만나자.
진짜 크다. 우와.
야,
자, 저는 이제 시작했습니다.
야,
이야.
야, 이거 좀 멋있게 챔질하고 싶은데 이거는 뭐가 내가 감당이 안 됐다. <laughs> 그냥 막 가져간다, 야가.
음. 나도 갑자기 힘 쓰는 거야.
와, 빡세다.
아, 힘 좋다, 진짜. 음.
더 큰 것도 있겠는데 여기.
더 큰 것도 있어. 5자급도 있는데?
거의 뭐, 5자급 있어요?
어.
우와.
그렇게 큰 고기는 아닌데 진짜 힘은 좋네.
여기 저기 사장님 있잖아. 아까 그 남자 사장님.
네.
그분이 낚시를 했어.
어,
지금은 안 하는데 여기에 잔교가 짜잘한 잔교가 있었어.
네.
천막 없는 거, 그냥 부교처럼 세워놓은 거.
예.
거기서 6자급 잡아가지고 사진 찍은 게 있어.
우와. 아, 이거 안 되겠다.
6자, 거의 6자급.
육자요.
어, 6자급. 붕어가 이만해, 이만해, 진짜. 와. 그 사진 지금 그 핸드폰에 있을걸, 지금도? 제가 궁금한 게 있어가지고 우리 출연자분들 각자 이제 즐겨 쓰는 채비하고 레시피, 그 떡밥 레시피 같은 거 있잖아요.
네네. 음.
관리형에 쓰는 거.
네네.
그런 것들 한번 이렇게 공개해 주시고 오늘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비중이 가벼운 어분
가벼운 어분 2컵, 100cc로 2컵입니다. 잘 깎아서 넣어주시고요.
깎아서 100cc. 그리고 새우향이 첨가된 첨가제.
저는 개인적으로 붕어는 색깔을 좋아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거기에 세 가지 색깔이 함유된 어분을 한 컵을 넣어줍니다.
Dance with me, dance with me,
50cc 정도
총 이 안에는 300cc가 있고요.
dance with me, dance with
첨가를 하고
그 다음에 점성이 가장 강한 어부, 이 어부를 25cc만 넣어줍니다.
me. Saw you across the room, wanted to know what was good.
다시 한번 이렇게 섞어서 물은
Smells like mistakes and perfume, and just like that, my heart went
이건 한 번에 불릴 때까지 한 번에 다 넣는 겁니다.
250 정도 넣을 건데요.
boom, my heart went boom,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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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250을 넣고
이 상태에서 총 그러면 여기 들어간 양은 325cc.
My heart went boom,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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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My heart went boom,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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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cc를 물을 추가를
잘 저어준 다음에.
My heart went boom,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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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피싱 TV.